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, 미스터 트롯 재방을 보면서 제가 가장 크게 놀란 부분이 있는데요. 어, 전 좀 약간 센시티브하고 민감하기 때문에 어, 평범한 사람들이 놀라지 않는 부분에서 어떤 것을 발견하고 느끼면서 놀라는 부분이 있고요. 아마 어떤 분은 또 저와 같은 관점, 같은 생각, 같은 감정, 감정으로 공감을 하실 겁니다. 그것은 뭐냐면 바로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라는 이런 문장의 발언 또는 멘트였죠. 근데 이걸 누구 앞에서 했느냐, 어떤 환경에서 했느냐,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요. 우선 이제 이 주현미라는 초대형 가수 앞에서 했다는 겁니다. 보통은 이제 자기 앞에 엄청난 멘토가 있으면 그 사람 말을 사실은 이제 거스르기는 어렵죠. 또는 그 사람 앞에서 자기 주장을 앞세우기는 어렵습니다. 그래서 그렇게 하겠습니다 라고 보통은 이제 따르죠. 그러니까 주현미 가수가 경연에서는 이 짝사랑이 노래가 어렵지 않, 어렵, 어울리지 않고 또 위험 부담이 있다는 것을 이야기를 했을 때, 보통 같으면 이제 경연이라는 것 때문에, 그리고 자기 앞에서 어, 이 레전드로 온 주현미 가수라는 존재 때문에 아, 그렇게 하겠습니다. 보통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. 또 이제 이 미스터 트롯을 보게 되면 누구든지 이제 체크를 받는데, 점검을 받는데, 그때 앞에 있는 사람이 이제 아, 노래가 안 좋다, 안 어울린다, 이거 해라 저거 해라, 그럼 다 따라서 하는 걸 우리가 이제 봐서 알고 있잖아요. 그럴 때 바로 그런 오디션, 경연 현장이라는 거 하나, 자기 앞에 레전드의 이 주현미 가수가 있다는 거, 그 둘. 그래서 사람 때문에, 환경 때문에 보통 이제 떠밀리기 쉽거든요. 또는 사람 때문에, 환경 때문에 그냥 그대로 내가 굴복하고 또는 수긍해서 따르기 쉽거든요. 보통 다 그러죠. 그런데 이 김호중 가수는 이 주현미 가수라는 레전드 사람의 존재 때문에도 의견을 굽히지 않고, 또 오디션 경연에서 이기기 위해서는 그냥 선곡이 실력이다라는 그 명언처럼 그냥 경연에 이길 수 있는 선곡을 해야 되는데, 그걸 비켜간 이 두 가지, 사람과 환경 두 가지를 다 이기고 극복하면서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라고 이렇게 말한 걸 보면서 제가 사실 깜짝 깜짝 놀랐었습니다. 누가 누구라서 이렇게 할 수 있을까? 그래서 제일 먼저는 야, 의지가 참 대단하고 특별하다. 어떻게 저런 의지를 가질 수 있을까? 그다음에 두 번째는 참 단호하구나. 의지가 있는데, 의지를 앞세웠는데 사람이 누가 그렇게 말하면 이제 보통 이제 의지를 접거나 꺾는데 단호하게 그 의지를 밀고 나가잖아요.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제 부드러움. 어, 의지를 가지고 단호하게 하는데 이게 좀 세게 나가면 상대방이 좀 기분 나쁠 수도 있거든요. 조금 거칠게 말하면 그 기분 나쁠 수도 있거든요. 그런데 이제 부드럽게, 물론 자기 앞에 이제 초대형 가수 레전드급의 이 주현미 가수가 있으니까 누구라도 이제 부드럽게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 그 자세에서 이제 힘을 쫙 빼, 이런 모습들, 그 다음에 의지를 밝히면서 부드럽게 얘기하는 이런 모습들, 모습들이 아주 이제 이 좋게 보였고요. 그리고 네 번째, 무엇보다도 아, 소신이 있구나. 자기 소신이 뚜렷하고 분명하고 확고하게 있구나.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. 아마 그랬으니까 미스터 트롯을 나오고 그랬으니까 트롯을 부르고 했겠죠. 그래서 이 짝사랑의 가치는요, 이 김호중 가수가 누구인지를 그대로 보여준 바로 이 부분이 미스터 트롯에서 가장 귀하고 특별한 부분이고요. 김호중 가수를 정확하게 알려준 부분이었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 결과 우리는 짝사랑을 볼 수 있고요. 달달하고 또 아주 달콤한, 내가 위로, 위로를 받고 싶고 힘들 때 짝사랑을 보면서 그냥 이 일반 설탕은 건강에 안 좋다고 그러는데 건강에 해롭지 않은 달달한 이 설탕을 우리가 이제 먹은 듯이 이제 볼 수 있는 것이고요. 또 그 덕분에, 즉 소신을 꺾지 않은 덕분에 이런 짝사랑의 캐릭터를 우리가 만끽하고 즐길 수 있었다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. 그래서 어, 세월이 지나가면 보통 이제 잊혀지는 법인데 이렇게 어, 펀티비에서 재방을 다시 봄으로 인해서 아, 이렇게 소신이 있고 의지가 뚜렷하고 단호하면서 부드럽게 자기 의견을 표현할 줄 아는, 자기 길을 가는 이 김호중 가수, 바로 아, 이 부분을 저는 참 놀랍게 보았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. 자, 주현미 레전드 가수 앞에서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라고 자기 의견을 소신 있게 밝힌 이 부분에 대해서 방송을 해드렸는데요. 함께 해주시고 잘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. 자, 펀티비에서 에프유엔티비, 펀티비에서 이제 수요일 저녁 여덟 시, 목요일 저녁 여덟 시에도 어, 방송을 두 번 하는데 바람남을 보실 수 있고요. 또 고맙소를 보실 수 있습니다. 바람남과 고맙소 보시면서 또 즐거움, 행복 마음껏 누리시기를 바라겠고요. 그동안 쌓여있던 이 회포 다 푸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